요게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입니다. 요거 만들어서 제가 제 카페에다가 공지를 해놨고, 우리가 이제 시군구하고 협의할 사항을 다 정리를 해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좀 힘이 있는 사람을 알고 있다면 그 사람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압력을 가해야 돼요, 공무원들한테. 그래서 공무원들을 우리 협상의 장으로 끌어내서 이것들을 정리를 해줘라. 그죠? 그래야만 우리가 중개업 하면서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잘못 작성한 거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출력을 해서 반드시 읽어보셔야 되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일반적인 작성 방법이 다 예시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 나중에 수업 시간에 별도로 한 번을 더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기존에 했던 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고, 특히 우리가 행정처분을 당하지 않도록 이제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부분까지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작성을 해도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는 절대 태클을 걸 수가 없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물건조사 보고서라는 건데요. 이런 거예요. 만약에 우리 중개업자가 매수인한테 어느 정도까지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야 될까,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이게 이제 나중에 이제 컨설팅 보고, 요게 이제 다 만들면 컨설팅 보고서가 되는데, 요게 이제 아까 제 마이하우스에 이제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이제 표지가 되고, 그 다음에 제일 간단한 정보가 기본 정보겠죠. 그래서 이 물건에 관한 이제 구조 방향, 거래 조건, 물건 상태, 이렇게 기본 정보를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면 외부 사람이 들어와서 아, 이 물건에 대한 기본 정보를 정확히 알 수 있죠. 그래서 기본 정보가 이렇게 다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권리분석 조사서죠. 실제로 우리 중개업자들이 제일 큰 문제가 의뢰인한테 권리분석을 정확하게 지금 제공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파트를 가지고 이제 권리분석을 할 때는 당연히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로 가지고 하죠. 그래서 등기부를 보고 등기부에 있는 지금 요건 한동 건물 표제부고 전유부분 표제부예요. 그러면 등기부에 그게 있어야 되고 있으면 안 되고 이런 사항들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한동 건물 표제부에는 반드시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가 있어야 돼. 대지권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되죠. 없는 게 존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없으면 없는 데다 체크를 하고 왜 없는지는 써놔야 되죠. 그래야지 위험이 있다 없다 이거 판가름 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전유 부분으로 가면 대지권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러면 대지권이 소유권인지 아니면 다른 지상권인지, 아니면 거기에 나중에 토지 별도 등기가 거기가 표시가 되거든요. 그러면 토지 별도 등기가 있다 그러면 그 토지 별도 등기가 위험한 건지 위험하지 않는 건지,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이런 것들을 다 확인 설명해 줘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갑구에 보면, 갑구는 이제 만약에 소유권을 제한하는 등기가 있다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어떻게 처리할 건지 처리 협의를 해야 되죠. 그래서 그게 거래 조건 협의서에 그 내용이 들어가는 거예요. 요건 지금 분석을 해서 올려놓는 거고, 요 분석을 해놨기 때문에 거래 조건 합의를 할 때 그 등기들을 어떻게 할 건지 합의가 돼 있어야 되죠. 그런 내용이고, 그래서 우리가 갑구에서는 이렇게 소유자의 연속성, 지분 변동 내역, 그 다음에 등기 원인 분석이라고 해가지고 소유권을 상실할 위험이 있는지 아니면 말소된 등기가 회복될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꼼꼼하게 확인시켜 줘야 되거든요. 자, 을구에 만약에 담보물권, 저당권 이런 게 있다 그러면 당연히 이거는 어떻게 할 건지 합의가 돼 있어야 되죠. 당사자 간의 합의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 다음에 채무과다로 경매가 될 위험성이 있다 없다. 자, 요게 뭐냐면 임차인들이 들어갔는데 그 집이 경매를 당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중개업자한테 와서 따지죠. 당신은 이 집이 경매될 위험성에 대해서 고지를 안 했다. 그러니까 확인 설명 의무 위반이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경매될 위험성이 있다라고 체크가 돼 있죠. 그 이야기는 뭐야? 확인 설명 다 했다라는 거예요, 이미. 그리고 당신 들어갈 때 조심하라는 경고 메시지가 다 되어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임차 보증금을 그래서 전액 반환받지 못할 위험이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에 저당권 말소 이렇게 필요성이 있느냐 없느냐. 시세하고, 중개업자는 시세하고 그 다음에 저당권 설정 금액하고 제일 쉽게 비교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협상을 통해서 계약을 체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개업자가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협상 테이블에 두 사람을 앉혀놓고 그 다음에 협상을 진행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등기신청 사건 처리 현황을 열람해 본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자, 요 이야기는 뭐냐면 등기부에 기재되어 있지만 어떤 등기가 지금 신청되어 있다라는 걸 확인하는 거예요. 요거 안 해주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왜냐하면 등기는 접수 순서가 우선 순위가 결정되는 거죠. 접수 순서에 의해서. 근데 접수만 돼 있는 상태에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계약서 쓸 때는 멀쩡했는데 잔금 치를 때 가니까 수상한 거, 다른 등기가 올라와 있죠. 그런 경우가 다 여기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내가 잔금 치를 때는 반드시 등기 신청 사건 처리 현황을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 어떤 등기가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미공시 권리 분석을 해줘야 돼요. 등기부에 없는 게. 그게 이제 대부분이 뭐냐면 이런 이제 미공시 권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확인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근데 이제 대부분이 뭘로 만들어지냐면 그 집에 점유자 또는 임차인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갖고 점유자 및 임차인 현황조사서죠. 그리고 그 물건에 이제 하자가 있느냐 없느냐 그걸 따져봐야 되겠죠. 그래서 두 개의 서류가 만들어집니다. 자, 요게 이제 임차인 현황조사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집이 호수가 몇 개고, 그 다음에 호수별로 누구는 전세고 누구는 월세고, 이걸 누가 만들어서 주는 거예요? 임대인이, 매도인이, 그죠? 중개업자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계약서를 가지고 각 호수에 가서 이렇게 호수별로 임차인에게 임대차 계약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보증금 확인해야 되고, 계약이 되면 퇴거할 건지 말 건지 나갈 건지 계속 있을 건지 다 확인을 해줘야 되죠. 그게 요게 이제 임차인 현황조사서고, 그래서 총 인수되는 금액이 얼마고, 그 다음에 퇴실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 총 금액이 얼마고, 이런 게 있어야만이 매매할 때 내가 매도인한테 얼마를 지급할 건지가 계산이 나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앞으로 이 임차인 현황조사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건 우리가 매도 또는 임대인에게 자료 요청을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안 만들어져. 그러면은 계약서에다가 그걸 쓰는 거죠. 임차인 현황조사서 제출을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미제출함. 그죠? 그걸 매수인 또는 임차인한테 확인 설명함. 그죠? 그렇게 돼 있어야지 중개업자가 책임을 안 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목적물 현황조사서인데요. 자, 요게 목적물 현황조사서는 우리가 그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 있는 내용에다가 추가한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는 구성이 전부 다 내부에만 집중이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부동산은 외부도 있고 내부도 있죠. 그래서 내외부를 이렇게 다 확인을 하는 거예요. 건축의 외부 상태하고 건축물의 내부 상태. 근데 요거 갖고는 우리가 행정 책임은 면할 수 있지만 민사 손해배상 책임은 못 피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추가로 확인해야 될 것들이 이렇게 다 포함이 되고, 특히 매매일 때는 매매에 포함할 거, 제외할 거, 그죠? 그 다음에 임대차일 때는 임대인이 수선해 주기로 하는 거, 교체해 주기로 하는 이런 항목들을 갖다가 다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걸 외부에다가 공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외부 사람들은 이 서류만 가지고 이 물건 위험성이 없으니까는 마음에 들면 전화해서 계약을 바로 체결할 수가 있겠죠. 마지막에 한 번만 보고. 자, 그래서 앞으로 우리 영업 형태가 손님을 끌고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손님이 인터넷상에서 그 물건에 관한 모든 정보를 확인을 하고 최종적으로 집을 한번 보러 와서 계약을 하고 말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항상 우리는 양타로 계약을 체결할 수 있죠. 내가 이 물건에 관한 모든 정보를 이렇게 올려놓으면 인터넷상에서 매수자 임차인들이 보고 전화가 오면 계약을 바로 체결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양타로 이렇게 이제 계약을 체결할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면 그 다음에 나중에 이게 그 중개행위를 배제하고 컨설팅이라든지 인정작업, 다운 계약서 이런 거 쓸 때 이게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요걸 한꺼번에 다 출력하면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보고서가 되는 거예요. 보고서. 컨설팅 보고서로 완전하게 제공해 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컨설팅을 했다고 그러니까 인정을 안 하고 그러면 컨설팅 했다는 자료 갖고 와봐 이렇게 요구하잖아요, 세무당국은. 그러면 이걸 딱 출력해서 갖다 주면 되죠. 완벽한 컨설팅 보고서거든요. 여기에다가 이제 제가 만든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 분석 보고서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세대 주택이라든지 원룸 주택이라든지 토지에 대해서 이렇게 현재 가치 이렇게를 분석을 해서 이 분석 자료까지 이제 제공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완벽한 컨설팅이 이루어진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까 이제 코블로그 마케팅을 통해서 물건을 구하는 사람한테 완벽한 신뢰할 수 있는 정보가 이렇게 제공된다 그러면 그 사이트의 신뢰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 그 업무를 수행한 공인중개업자가 전문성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은 매도인들 입장에서는 내가 물건을 줬더니 이 중개업자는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서 사람들한테 이걸 팔아주기 위해서 이만큼 노력을 하는구나. 그러면 믿을 만한 진짜 전문가라고 인정할 만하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의뢰인이 나에게 계속적으로 이제 의뢰를 하는 그런 선순환 구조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 중개업자들이 굉장히 무시받는 그런 직업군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매도자 또는 매수인으로부터 최고의 전문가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업무하는 형태를 완벽하게 전문가적인 수준으로 이행을 해야 된다. 그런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약이 끝나게 되면 아까 이제 그 계약서를 다 체결하고 나면 반드시 이걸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의 근거 자료라는 거예요. 내가 의뢰인한테 이만큼 완벽하게 해줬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자, 그래서 보니까 등기필증, 등기권리증 다 확인해 줬죠. 그죠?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아까 등기신청 처리 사건 했고, 계약자를 반드시 확인하고 필요한 서류를 첨부했다. 이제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예요. 그거 이야기만 잠깐 해드릴게요. 뭐냐면, 아까 매도인이 있고 매수인이 있는데 이것은 권리 변동의 주체다 그랬죠. 근데 나중에 이게 계약자로 가는 거예요. 계약자로 가면 이 본인이 그대로 올 수 있죠. 본인이 올 수 있고. 근데 이 본인은 권한이요. 권한이 전부 있을 수도 있고, 권한이 제한받을 수도 있고, 권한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이게. 근데 제한도요. 법률상 제한을 받는 경우도 있고 사실상 제한을 받는 경우도 있어요. 하는 사람이. 쉽게 말하면서 이런 거야. 본인이 와서 어른이면서 의사표시 능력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우리죠. 우리는 아무 문제 없이 내가 다 할 수 있죠. 근데 미성년자야. 법률상 제한을 받고 있죠. 그러니까 뭐가 와야 돼요? 법정대리인의 동의서가 와야 돼요. 그죠? 이런 거예요. 자, 근데 그 사람이 누구예요? 40년 전업주부예요. 그러면 사회적으로 무경험 경솔 그런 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누가 와야 돼요? 계약 참관인이 따라와야 되겠죠? 그죠? 왜냐면 말도 어눌하게 하는 할아버지가 멀쩡한 할아버지인 것 같은데 90살 먹은 할아버지가 집 팔러 왔어. 그 하고 났더니 가족들이 이제 우르르 몰려와서 뭐라 그러죠? 그 영감탱이가 바람이 나고 집 팔아갖고 도망가려고 그랬다고, 그죠? 그 계약 무효라고 막 우기잖아요. 그럴 때 우기는 게 뭐냐면 그 할아버지는 아무런 법적으로는 아무 여기서 하자가 걸리는 거예요. 여기가 이런 거죠. 실제로 있었던 사건인데 연수동에 10억짜리 원룸주택을 이 할머니가 부동산에 내놓으러 온 거예요. 내놓으러 왔는데 6억만 받아달래. 이게 웬 떡이에요. 그럼 중개업자 빨리 계약금 치르고 자기가 잡으면 되죠. 이런 거 잘해야 돼요. 그래서 10억짜리인데 이걸 6억에 팔아달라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중개업자가 딱 계약금 바로 쏘고 잡았어.
그랬더니 이 할머니가 이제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집 팔았어. 얼마? 6억가. 이 할망구가 노망이 났구만, 그지? 10억짜리를 6억 팔았으니까. 그 이 할머니가 누구한테 가겠어요? 저한테 와야지, 그죠? 그래서 저한테 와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그러면 저는 이걸 보고 계약을 무효화시키는 방법을 생각해내야 되겠죠? 그래서 봤더니 이 할머니는 40년 동안 전업주부예요. 그러면 뭐예요? 무경험 경솔이죠? 그래서 계약이 무효다. 이렇게 바로 계약을 무효화시켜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먹으려면 할머니 저기 그 아드님 데리고 오세요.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아들이 와서 계약할 때 계약 참관인 아들 딱 했으면은 할머니 이게 있어요? 없어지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죠. 그냥 6억짜리 그냥 먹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본인이 왔어도 굉장히 다양한 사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대리인이 왔을 때는 똑같이 대리인이 권한이 있는 경우, 제한받는 경우, 없는 경우 이렇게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아까 대리인 말고 위임계약이라든지 위탁매매계약을 하고 위임인이 왔어. 그죠? 그것도 마찬가지고 제3자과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계약을 할 때 첨부 서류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어려운 건 뭐냐면, 자, 본인 중에서, 자, 여기가 법인 소유예요. 쉽게 말하면 법인 소유야. 그러면 법인의 대표자가 오면 여기까 여기까, 그죠? 그것도 혼동이 되는 거고, 법인의 직원이 왔을 때, 그죠? 법인의 직원이 왔을 때 결국은 첨부 서류가 뭐냐 이렇게 보는 거죠. 제일 어려운 게 소유자가 외국인이야. 외국인이죠? 그죠? 외국인이야. 소유자가 외국인이야. 그러면은 본인이 안 오고 대리인으로 왔을 때 이 대리인은 무슨 서류를 갖고 와야 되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야, 우리가 진짜로 권리 변동의 주체라는 개념하고 이 계약자라는 개념을 완전히 구별해야만이 완벽하게 계약을 하자 없이 쓸 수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최근에 사례가 뭐냐면 요 매도인이 감리교회 재단법인 무슨 감리교회더라고요. 근데 여기 어떻게 되냐면 목사님이 자기가 땅을 사가지고 교회에다가 증여를 주고 자기가 거기서 교회를 운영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걸 팔아달라고 이제 매도 의뢰가 온 거지. 그죠? 매도 의뢰가 온 거야. 자, 그러면은 등기부를 보니까 당연히 감리교회 재단법인 뭐 감리교회 이렇게 돼 있겠죠? 근데 누가 팔러 왔어요?
목사님이 오신 거잖아요. 본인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목사님이 왔다. 그죠? 그러면은 우리 궁금하잖아요. 무슨 서류를 준비해야 될까? 그죠? 그럼 고민할 게 없어. 야, 여기 보니까 이 사람이 여기가 재단으로 돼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 전화해가지고 요걸 매수하려고 이 사람이 매도 의뢰를 했는데 이 매도 절차 증빙 서류가 제공해 줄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면 거기서 다 알아서 갖다 줘. 내가 굳이 뭔 서류가 필요한지 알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물어보는 거가. 그러면 결국 여기는 정관이라는 게 있겠죠. 이 정관 안에 재산을 처분할 때는 누가 어떤 절차를 거쳐서 처분, 누구의 허가 또는 승인을 받아서 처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겠죠. 요 안에. 그죠? 요 안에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계약을 할 때는 이 정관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 정관 안에 처분 절차가 이렇게 되니까 누가 처분할 권한, 어떤 절차를 진행했다라는 증빙 서류가 와야 되죠. 허가 승인 조건이면 허가서 승인서가 있어야 되죠. 그게 여기 첨부 서류거든요. 이렇게. 그래야만이 이 사람이 이 부동산을 처분할 권한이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걸 여러분들이 외운다고 다 외울 수가 있어요? 그 수많은 사례를? 그러니까는 원리 원칙만 알면 어떤 경우라든지 다 해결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원리 원칙은 배제해놓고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이거부터 외우고 앉았는가, 그죠? 대부분 그래요. 대부분 요거 절차는 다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모르고 무슨 서류가 필요하냐고만 물어봐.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른데 어떻게 일률적으로 답변을 해줄 수 있냐 이런 이야기죠. 그죠? 자, 그래서 또 하나 만약에 이런 건을 계약을 할 때 이게 단시간 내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계약이 진행되면서 필요한 서류들을 다 갖추는 거거든요. 그래서 종중재산이든 법인재산이든 아니면 신탁재산이든 전부 다 이렇게 계약 당사자가 계약을 체결할 권한, 그 다음에 그 권한을 증빙할 서류가 있느냐 없느냐, 요것은 확인사항이다. 우리 중개업자들이 해야 되는 것들이에요. 여기는 등기부에 나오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등기부를 보고 이 계약자가 어떤 서류를 가져와야 되는지를 갖다가 판단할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준비한 서류 가지고 계약을 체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그 계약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권한 서류가 뭐뭐뭐 첨부됐다 안 됐다 다 확인해 줬죠. 왜냐면 나중에 매수자들이 빠뜨려 놓고 없었다고 우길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 다 해줬고, 신분증 위변조 확인했고, 그 다음에 통장 사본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는 통장 사본으로 거래를 해야 되니까 3년 이상 거래된 거. 그 다음에 확인 설명하기 위해서 부동산 공적 장부 종류 다 발급했다. 미발급했을 때는 왜 발급을 안 했는지 사유를 다 적어주는 거예요. 우리가 확인 설명해야 될 공부예요, 공부. 그죠? 그 다음에 매도인 매수인들에게 체납 사실 여부 다 확인했다. 그죠? 만약에 주택임대차일 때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 다 설명을 해줬다. 말소 기준권리 여부, 그죠? 위험성 여부까지 다 판단해줬다. 상가일 때도 다 해줬다. 그죠? 그리고 마지막에 가니까 결정적인 게 있죠. 왜냐면 서류 요청했는데 안 줬또, 그래서 불응 여부에 대해서 확인 설명을 받았다. 그죠? 그래서 아까 권리분석조사서, 그 다음에 임차인 현황조사서, 그 다음에 목적물 현황조사서, 사업자 등록 현황서, 이런 모든 서류를 갖다가 매도인한테 자료 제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건 안 줬다. 여기에 대해서 내가 매수자한테 확인 설명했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다가 이렇게 매수인이 이렇게 직접 서명 날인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요거 이제 선택해서 사용을 하니까. 그러면 이렇게 매수인은 목적물에 대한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매수를 위한 목적의 달성 가능성 여부에 대해서 확인한 후 계약을 체결했다. 그러니까 뭐냐면 매수인은 항상 물건을 살 때 자기가 그 부동산을 사용할 목적이 있잖아요. 근데 나중에 자기 목적대로 사용을 하지 못하니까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계약을 무효 취소 해제하자고 우기는 거야. 근데 이 계약서에는 지가 다 확인했다고 돼 있죠. 그죠? 특히 상가에서 많이 일어나요. 상가에서. 그래서 상가에서는 이렇게 임차인이 나는 영업 가능성에 대해서 다 확인한 다음에 계약을 체결했다 이렇게 써버리면 영업 인허가 여부에 대해서는 우리 중개업자가 전혀 책임을 안 진다 이런 거예요. 왜? 지가 다 확인했다고 계약서에 그렇게 써놨잖아요. 그래서 요 확인 설명의 근거 자료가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가 너무 부족하고 불안정하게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우리 중개업자가 완벽하게 민사손해배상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렇게 확인 설명의 근거 자료를 완벽하게 만들어 놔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했더니 또 우리는 배운 대로만 하잖아요. 그러니까 친구끼리 하는데도 이거 다 만들면 웃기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필요할 때만 쓰는 거, 필요할 때만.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고, 아, 요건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반드시 하셔야 돼요. 해야 되겠다라고 판단이 될 때는. 그러니까 뭐 우리가 아는 사람끼리 있을 거, 이렇게 중개하고 그럴 때는 사고 안 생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꼬일 때는 굉장히 다른 데서 꼬이거든요. 그럴 때 대비해서 이렇게 서류를 완벽하게 만드는 거지, 완벽하게 그냥 아는 사람끼리 서로 물건 서로 괜찮다라고 해서 거래를 하는데 이런 서류까지 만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서류들을 갖다가 사건에 따라서 유효 적절하게 사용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미 다 만들어져 있는 것이지 반드시 사용해야 된다라는 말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설명해 드린 것들은 이거 말고도 이제 많은 서류들이 있어요. 우리가 반드시 사용해야 될 서류, 그러니까 중개의뢰계약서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본인 계약 내용 결정 본인 확인서라든지 위임장이라든지 이런 건 별도로 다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나중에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그 필요한 사안에 따라 가지고 그 서류들을 완벽하게 사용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계약서 작성 프로그램을 선보이게 돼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영광스럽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3월 달 정도 되면 아까 마이하우스라는 그 플랫폼을 이제 완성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공인중개사들이 최고로 대접을 받고, 그 다음에 중개 보수에 대해서 보수가 아니라 우리 그 업무에 대한 정당한 보수를 받을 수 있도록 굉장히 다양한 기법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준비를 할 생각입니다. 하여튼 제일 중요한 건 계약 체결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나 그런 것들은 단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계약서 작성 과정을 배워가면서 그 안에 있는 특약들이 전부 다 그 사례들을 사건 사고를 통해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와 관련된 해결 방법들을 갖다 그때그때 설명을 해드리는 그런 과정으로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아까 그 마이하우스에서 있는 계약서 전체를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하는 데 이제 교육 과정을 집중을 하고요. 그 다음에 특수한 사정에 따라 가지고 계약을 어떻게 체결할 것인가, 그걸 부가적으로 진행하는 단계로 이번 이제 수업 과정은 그렇게 이제 진행할 생각입니다. 자, 오늘 짧은 시간 동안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요. 하여튼 수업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사용하는 방법 처음부터 A부터 Z까지 완벽하게 습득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창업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